자, 서희돌 하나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본캐 신규 영입생을 들고 왔고요. 여러분들 EBS 레이나 13카 작년 겨울부터 시작해가지고 약 반년 넘게 묵은지 드디어 이제 가격이 좀 올라가지고 판매를 했고 신규 영입생을 본캐로 들고 왔는데 세계 4대 스트라이커 호돈신, 앙리, 반니스텔루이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무결점 스트라이커 안드리 셰우첸코를 오늘 영입을 한번 해봤는데 사실 시즌은 9시즌이에요. 제 구단 가치도 unlucky 천조 클럽에 가입을 했네요. 물론 사실 이거 후보 빼면은 천조는 아니긴 한데 만약에 지금 인플레이션 감안하면은 이적료가 지금으로 한 사람 한 2, 3천억 될 겁니다. 당시에도 천문학적인 금액을 주고 발롱도르 위너였던 AC 밀란의 셰우첸코를 첼시가 영입을 했는데 그래서 오늘 시즌도 예상치 못한 이적으로 해가지고 UT 시즌 정작 와가지고 한 거는 첼시의 주장님 존테리 형님을 살려준 메딕첸코라는 별명 이외에는 별다른 활약은 없었으나 아쉬운 거죠. 지금 여러분들 이적 시장이 이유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인플레이션이 거의 짐바브웨급이에요. 너무 비싼 거예요. 막 발롱에토 이런 게 막 130조 140조 이래. 그러다가 아니 UT 셰우첸코가 하한가인 144조에 올라와 있는데 이거 빨리 사고 싶었는데 레이나는 안 팔리고 막 노심초사했거든요. 아 이거 진짜 레이나 팔아야 되나. 사람들이 괜히 하한가에 올려니까 사기가 싫었나봐요. 그래서 다행히 제가 영입을 좀 해왔고요. 이 아이콘 셰우첸코 금카가 140조 150조에 떠에서 놀잖아요 항상. 스탯을 보면은 스피드, 속력 2, 골결 4 떨어지긴 한데 슈퍼 중거리 슛 압도적으로 좋거든요. 요즘 중거리가 또 중요한 메타기도 하고 크나큰 차이점이 있긴 해요. 인게임 페이스톤이 살짝 썩었어요. AC 밀란에서의 발롱도르 탈 적에 찰랑거리던 그 머리는 없긴 하거든요. 옛날부터 사고 싶었는데 이번에 사게 됐네요. 스탯은 속력 가속력 145, 146, 골결 지푼에서 144, 슈퍼 중거리 슛 145, 145, 그리고 카브 143, 그리고 뭐 민벨 드리블 스탯도 평타 이상은 치고요. 상위 시즌 막 CU 이런 거랑 비교하면은 점프랑 헤더는 조금 아쉽긴 하거든요. 근데 요즘 사실 헤더가 전혀 그렇게 메리트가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요즘 쓰기에 또 가성비가 괜찮은 자원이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오늘 한번 출정식 맛있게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좋습니다. 정들었던 EBS 레이나를 이적시장의 품으로 떠나보내주고 드디어 새롭게 영입한 신규 영입생 세계 4대 스트라이커 안드리 시 금카가 아닌 국카로 쌈뽕하게 좀 영입을 해왔고요. 냉정하게 첼시 와서 한 건 없고 메딕첸코라는 별명밖에 없지만 인게임에선 좋으니까요. 크레스포랑 투톱으로 해가지고 맛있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Let's go! 어서오세요 했는데 명령하지 마라. <laughs> 나 웃겨가지고 진짜 배 찢어질 뻔했네. 오! 안드리 시! 그냥 한 골 할게요. 해설드. 그래서 발롱 램파드. <laughs> 일단 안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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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무결점 스트라이커 키컨도 뚫어.
<laughs> 헤더 누가 안 된대? 아, 이거 좀 웃긴데요? <laughs> 참고로 제가 안 된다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 야, 진짜 멀었는데 이거는. 세계 4대 스트라이커 호돈신 앙리, 반니스톨루이, 그리고 나 셰우첸코. 안녕하세요. Oh shit! Fuck! 무슨 주차냐? 와, 근데 셰우첸코, 매닉첸코, 해트릭! 야, 자책골 넣는다고 비매너 점수 주는 것도 좀 웃기긴 해. 우! 셰우! 근데 확실히 셰바가 그래도 약소하게나마 크레스포보단 좀 부드럽네요. 약소하게. 솔직히 못 사는 동네에서 찍은 영상인 줄 알았는데 잘 사는 부자 형님들이 만든 영상이던데. 살짝 서운했달까? 와, 메딕첸코! 이게 UT 9카? 69? 우! 셰우첸코 해트트릭. 그것은 신승영처럼 밥 먹듯이 하는 것. 신승영은 기근에 시달린다고 하시네요. <laughs> 뭐야, 아니 씨, 왜 점수 떨어졌냐? 아니 저도 당한 거예요? 뭔 소리야, 나 어제 했잖아 게임. 아, 나 그래서 이번 판 나 공격 돌린 줄 알았어. 내가 당할 줄이야. 나는 아닐 줄 알았죠. 이렇게 far post는 들어갑니다. 해도 점수는 떨어졌고, 하지만 공식 경기는 활기가 돌아왔죠. 에본 경제학 이씨. <laughs> 오히려 좋아. 셰우첸코를 공식 경기에서 더 좋은 모습을, 이건 형님들에게 잘 보일 기회야. 근데 솔직히 개소리고, 그러면 <laughs> 60점이 까기면 이야, 이거 좋다. <laughs> 와, 챔스다. 강제로 점수 빼갖고 이겨가지고 챔피언스 승격. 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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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씨발. 세계 4대 스트라이커 호돈신, 앙리, 그리고 나 셰우첸코. 과연 반니스텔로이는 어디 갔나요? 그것은 남은 제작진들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제일. 아이고. <laughs> 어딜 막으시나. <laughs> 아, 위에 크레스포가 있었던 건 맞긴 한데 앞마당 막겠다고 본진에 핵 떨어지는데 안 보는 스타일이었구나. 방금 본진 미네랄 다 캔 거였구나. 말을 하지.
붕! 붕! 안드리! 시우! 처음 빠졌어요, 캉테. 라인업에서. 어? 와, 와, 와! 세우! 앙리, 호나우두, 반니스텔로이, 그리고 나 셰바. 확실히 이게 또 오픈 찬스에서는 잘 들어갑니다. 문제는 오픈은 굳이 셰바가 아니어도 다 들어간다는 게 팩트죠. 오셨군. <laughs> 와, 셰우첸코 형님 재미난 영상각 하나 만들어주려고 이거를 골을 쳐 못 넣으셨구나. 와. 아, 메릭 콘 금카보다 슈팅 확실히 좋은 듯. 안 좋으면 안 되긴 한데 스탯차 때문에. 이 속도 안 나왔거든요. <laughs> 와, 키퍼 롯데네? 와, 이런 거 정말 맛있죠? 메딕이 형이야. 그래도 크레스포를 좀 많이 썼으니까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된다. 그럼 크레스포 쓰긴 하죠. <laughs> 또 비싸잖아 애초에. 훌륭하잖아. 좋잖아. 크레스포가 바로 보란듯이 그냥 영차 하고 그냥 이현형님 마냥 꽃 한 줄 돌려버리시잖아. 근데 크레스포가 좀 더 버텨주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QDD 삥내서 QD로 골을 넣은 것에 대하여. 이게 이제 CD였고요. 왼발로도 한번 해볼게요. 아, 설마 안 나가는 거 아니지? 아, 나 진짜. 아, 병신. 자, 이렇게 해서 UT셰우첸코 9카 출정식이 완료가 됐고요. 좋습니다. 100조가 넘는 선수인데 요즘 뭐 공격수들이 다들 비싸지는 와중에 얘만큼은 제가 오늘 누군가가 하한가에 던져준 걸 야미 해가지고 먹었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뭐 안 좋게 어렵죠. 제가 정말 아까 놀랐던 점은 뭐 요즘 뭐 심태용 스트라이커가 유행이라고는 하지만 발롱 에토 가격이 지금 기준가 누가 럭키펀치 터트려가지고 151조에 거래가 됐거든요. 미치겠네 진짜로. 원래 같으면은 원톱으로 보여드렸을 텐데 제가 요즘 투톱만 쓰다 보니까 투톱으로 좀 보여드렸는데 좋긴 또 좋은 건데 이거를 또 이제 크레스포랑 좀 비교를 하자면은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크레스포는 확실히 몸싸움이 얘보다 더 좋아요. 헤더도 더 좋고요. 근데 헤더는 요즘 좀 떨어지는 스탯이 맞으니까 차이는 얘는 이제 몸과 밀고 들어가는 힘이 더 강하고 셰우첸코는 아무래도 이제 빠따력은 더 좋은 것 같다. 약간 킥 임팩트가 셰우첸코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둘이 이렇게 쓰니까 조합도 좋고 연계도 그냥 평타 정도는 쳐줘가지고 둘 다 무난하게 그냥 쓰기 좋다.
넥스트필드 패치되고 괜찮은 프로필이죠. 언제나 말씀드렸지만 몸 한번 못해주는 양발의 침투형 스트라이커, 요즘 쓰기 정말 좋다. 인게임적으로 성능은 보여드렸고, 뭐 사실 제가 뭐 넘버 7 셰우첸코 이런 거 금카를 영입해온 게 아니기 때문에 성능 좋은 거는 아실 테고 가성비도 괜찮고, 아이콘 셰우첸코 금카를 살 바에는 성능만 생각했을 땐 UT 셰우첸코 9카가 좀 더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정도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인게임 페이스온이 이제 찰랑거리는 발롱도르 시절에 그 머리를 못 본다는 거는 아쉬운 거 저도 인정을 하겠는데, 그냥 순수하게 인게임 성능만 놓고 봤을 때요 여러분들. 어쨌든 첼시에서 메딕으로 불려지는 우크라이나 폭격기 신무영의 선배님 안드레 셰우첸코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 샤우.